다음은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에 함께해 주신 분들입니다. 목포 상공회의소 정현택 회장외 의원, 신안군 북신안농협 농가주부모임 회원, 익명의 주민, 무안군 망운면 용교마을, 원송현마을, 무안읍 성내 일 리 동문안 마을회, 현경면 마산 일 리 신기마을, 양학 일 리 모촌마을, 오류 일 리 어은동마을, 평산 일 리 원평산마을, 평산 이 리 평림마을, 현화 이 리 청룡마을, 현화 육 리 절동마을, 신안군 흑산면 홍도 일 리 노인회, 영암군 도포면 덕화 삼 리 명당 주민, 도포 이 리 동도포 주민, 봉오 이 리 봉오정 주민, 성산사 리 안풍 주민, 영암읍 교동 삼 리 임정근 이장회 주민, 용흥 이 리 옹선화 이장회 주민, 완도군 구내면 신흥리 주민, 장흥군 부산면 남녀 새마을회, 장흥읍 금산 이 구, 성불 이 구, 연산 일 구, 영전 이 구, 회진면 대리마을, 덕산마을, 사금마을, 신덕마을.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은 목포 엠비씨를 방문하거나 농협 광주은행 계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.